기니와 함께하는 써니다이아, 안전한 국산 다이아만 사용하니까 안심하고 연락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우편함에 요런 식으로 스탠바이엠, 아덴의 빛나는 밤에 해가지고 여러 보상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방송 내용을 제가 못 봤어요. 퇴근하니까 끝나 있더라고요. 아무튼 뭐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기사 리부트가 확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쿠폰까지 다 해가지고 얻어놨고요. 이 쿠폰 끼게 되면 엘릭서 상자로 수호석이네. 영상 자막에 남겨두도록 하고요. 요거 역시 10개 나올 줄 알았어요, 솔직히. 희귀도 다 변신으로 몰고, 요것도 다 받고, 한번 다 받아볼까요? 와, 소지품 공간이 부족해? 와, 지금 리세캐들 해가지고 요 종코 상자가 좀 많이 필요했는데 일단은 좋고요. 지금 주는 이 스킬 북 같은 경우에는 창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캐에 넘겨줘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드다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이 종코 상자도. 종코는 제가 이전에 90리세를 한다고 키우던 캐릭 고기에 다 넘겨줄 거고, 한번 오늘 신명나게 까보도록 하죠. 일단 뭐 이거 1퍼인가 뭐 10퍼 해가지고 절대 안 나오고 나머지 다 보도록 합시다. 솔직히 여기서 뭐 나온다는 생각은 안 하고 그냥 희귀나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어? 한이 나와줬네. 이야, 이게 여기서 나와? 일단 성물부터 짜라락 가겠습니다. 일단은 뭐 하나 나왔으니까 부담 없이 까도 될 것 같은데, 특히 성물에서 뭐 크리스터의 이도류인가? 그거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걔가 제일 갖고 싶거든요, 지금 상태에서는. 근데 여기서 나올 확률 0.0 몇 퍼인가 그래요. 0.0 몇 퍼. 지난번에 보니까 거의 로또 3등 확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아마도 안 나올 확률이 높다. 일단 이런 것들도 다. 자, 희귀 하나 나왔고, 아까 그게 운이 되게 좋았나 보다. 특히 뭐 여기서 영웅 많이 드시는 형님들 계실 텐데 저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 딱 보여드리는 영상이네요. 그리고 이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 오전 6시인가 5시인가에 삭제되니까 꼭 빠르게 우편 보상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변신 뽑기고요. 영웅 하나 더? 혹시나 영웅 하나 더?
솔직히 저 신비한 여기서는 저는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 왜냐 진짜 최상급을 까던 뭘 까던 영웅이 나오는 꼴을 못 봤거든요. <laughs> 그래도 퇴근하자마자 이렇게 뭐 시원하게 뽑기 한번 하니까 재미는 있네요. 피로가 좀 풀리는 느낌. 역시 안 나왔죠? 인형부터 깔게요. 야, 신비에서는 진짜 안 나오는구나. 한 못 얻었으면 저거 이미 끝났네요. 성물. 이야, <laughs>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이에요. 여기까지 쫙쫙쫙쫙 한번 해볼게요. 번개 3개. 이건 확정 아무것도 없네요. 오, 그래도 2개나 쳐줘? 좋아요. 여기서도 없고, 얘도 이것도 안 쳤겠다. 좋아요. 그러면 일단 영웅까지는 그래도 무조건 돌릴 생각이니까 3번 도전 가능하겠습니다. 바로 역시나 마지막. 야, 레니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레니아 어렵네. 이것도 똑같이 16장인데 2장 겹쳤네요. 하나, 번개 바로 치고 2개. 오, 그래도 4장 먹었네. 여기서 안 쳤고요. 마지막 끝까지 안 쳤고요. 요거 2장. 과연? 아, 빨간 번개는 보기가 어려웠다. 네, 이렇게 다 19회 됐고, 라스트 성물은 제가 지금 전설 이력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굳이 돌리지는 않을 거예요. 와, 하나도 안 떴어? 좋아. 3개, 4개, 5개. 오, 6장. 여기서 안 치고, 마지막. 과연 안 치고요. 2번 도전 가능하네요. 찌릿! 야, 헬바인의 활 얻어주면서 일단 4장이 됐습니다. 좋아요. 이거 뭐 공짜로 얻은 건데 만족해야지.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에 있는 스킬팩이랑 이 명코팩 부캐한테 다 줄 거예요. 그래서 부캐 뭐 한 개씩만 해가지고 알비노 돌려준다면 다른 것들 다 완료할 수 있는데, 지금 다른 리세캐들을 동일하게 하고 있느라 요 90 리세 캐릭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시원하게 스킬 뽑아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그 슈퍼소닉이 나와준다 그러면 저는 뭐 70만 명코 해가지고 굳이 그거를 배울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물론 안 나올 걸 알지만, 진짜 안 나올 걸 아는데 하나쯤은? 진짜 하나쯤은? 야, 하나쯤은 나와주면 하지 않나? 아, 역시나 스킬은 어려웠다. 이거 그냥 다 합성해볼게요. 비리릭! 아, <laughs> 두 장 마지막 비리릭! 야, 끝이 났네요. 끝이 났어. 결국에는 그냥 슈퍼소닉을 배워주는 게 맞는 거고, 일단 요거를 다 까면 안 되는 게 다른 리세캐들이 있기 때문에 7개만 깔게요. 7개만. 제발. 아, 지금 명코가 49만 개. 이게 명코를 조금씩 조금씩 쓰다 보니까 명코가 안 모여요. 이게 돈을 좀 질러가지고 해야 되는데 명코 패키지가 아직 안 나오다 보니까 좀 힘들었고, 그래도 뭐 두 장을 채워줘서 만족이고, 이번 주 업데이트 노트에서 숨겨진 Easter egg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